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It's Bacon. 이것은 베이컨이다. 존쿡 델리미트 해가지고 조금 비싸게 파는, 외국에서는 싸다고 그러는데 모르겠습니다. 자, 하여튼 베이컨류 뭐 돼지고기 제품이고요. 300g 돼지고기 삼겹살 부분이 한 85%, 나머지 뭐냐, 엄선한 돼지 삼겹살을 염지, 그러니까 뭐 간한 다음에 참나무로 훈연한 베이컨이라고 되어 있네요. 자, 비가열 제품이므로 반드시 익혀서 드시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냥 먹으면 안 된다네요. 나도 이제 조심해야지. 에스푸드란 데서 뭐 제조해서 뭐 판매되는 것 같은데요. 자, 하여튼 뭐 이거 뭐 밥 반찬으로도 주로 드시는데, 자, 후라이팬에다가 맛있게 해서 밥이랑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떤 베이컨일까? 자, 베이컨 뭐 후라이팬에다가 써 구우시면 되겠고요. 떡도 같이 해서 싸서 먹으면 맛있죠. 자, 좀 바삭하게 구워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 구워 갖고 왔는데요. 자, 우선 뭐 그냥 한번 먹어보죠. 자, 베이컨. 뭐 맛이 거기던 거기이긴 한데 제품마다 좀 짭짤한 것도 다르고, 그 다음에 뭐 훈제 방식도 조금 다르긴 한데 굵기가 가장 어떻게 보면 큰 것 같아. 자, 이렇게 돼 있는 거. 살짝 좀 간간하네요. 간간해서 그냥 먹기는 조금 짭짤한 느낌 좀 들기도 하고요. 자, 베이컨 같은 경우에는 뭐 밥해서 드시기도 하지만 뭐 술안주 같은 거 하실 때 요 떡 같은 거 이렇게 싸가지고 뭐 나무 이쑤시개나 이렇게 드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쑤시개 같은 거 딱 박으셔가지고 뭐 치즈랑 곁들여서 드시게 되면 술안주 같은 거로 좋죠. 자, 이렇게 드시게 되면 떡에 그냥 후라이팬에다 구워가지고 좀 겉이 좀 바삭하거든요. 바삭한 거 위에다가 <clears throat> 이렇게 들어가니까 확실히 식감이 좋다. 자, 이렇게 해서 술안주 같은 거 해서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<clears throat> 무엇보다 좋은 게 뭐 이제 밥에다가 싸서 드시는 거죠. 뭐 일반적인 뭐 스팸이나 그거보다 좀 더 얇고, 그 다음에 슬라이스 햄 정도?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. 맛있긴 한데 밥보다는 이게 좀 아무래도 지금 뭐 그 현미 뭐 그런 거, 잡곡 그런 거 해가지고 밥맛이 조금 그러긴 한데 떡이랑 싸먹는 게 확실하게 좋긴 하네요. 자, 뭐 여기다가 이제 계란 후라이 정도 하나 딱 하셔가지고 아침에 밥하고 드셔도 되고, 이 정도에다가 그냥 계란 후라이 하나 정도 해서 간단하게 드시기도 하는데, 취향 따라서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요즘 간헐적 단식해가지고 아침 같은 거 건너뛰시는 분도 계시기도 하고, 아침은 꼭 먹어야 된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자신이 믿는 대로 하시는 거죠 뭐. 자, 그런 거 감안하셔서. 이렇게 떡이 제일 맛있어. 돌돌돌돌 말아가지고 이쑤시개 같은 걸로 싹 이쁘게 데코레이션 꽂아 놓으셔가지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들 간식으로도 딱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사실 왠지 좀 미국 쪽 제품들 보게 되면 좀 짭짤한 느낌이 들기도 하죠. 햄들이요. 그런 거 감안하셔서 한국 거는 좀 짠 게 좀 덜한 것 같고, 어떻게 보면 외국계 또 매력이 또 그런 게 매력이죠. 자, 하여튼 그런 제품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또 먹어야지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